자, 2부 리그 결승전입니다. 2부 리그 결승전을 진행하기 앞서서 잠깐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2부 리그 결승에 승리하신 분은 여기서 지금 야한자님하고 열정너구리님인데 승리를 하시면은 2만원 상당의 치킨 기프트권을 우승자에게는 드립니다. 그리고 준우승자, 여기서 패하시더라도 준우승자가 되기 때문에 준우승자에게는 500FC를 제가 이 방송을 종료하고 난 뒤에 보내드릴 거예요. 그 채진석 작가 아이디로 제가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면은 500FC는 바로 그냥 FC로 받으셔야 되고, 그 2만원 상당의 치킨 상품권은 치킨 상품권으로 받으셔도 되고, 아니면 계좌이체로 받아서 그걸 나중에 치킨 사 드셔도 돼요. 그래서 편하신 대로 하시면은 됩니다. 제가 승리하시는 분께 바로 여쭤볼게요. 의향을요. 왜 이렇게 하게 됐냐면, 어차피 제가 치킨 기프트콘을 사드리나 계좌로 보내드리나 지금 똑같기도 하고, 또 치킨 기프트콘 있는 그 통닭집이 그 동네는 없을 수도 있어가지고, 그걸 그렇게 조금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2부 리그, 네, 진짜 이거 한다고 시간 많이 걸렸습니다. 네, 계엄도 터지고, 네, 아무튼 2부 리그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김영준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연장전 진행했죠, 근데 제가 아까. 자, 이거는 최종 결승이라서 조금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한번 봅시다. 네. 김영준님 반갑습니다. 네. 자, 이 결승은 이제 봐야 될 것 같아. 아, 예. 결승은 등장합니다. 라두 열정너구리님 팀입니다. 둠피스트, 사무레토, 네, 공격수, 할카, 네, 로베르트 바조, 네, 좋습니다. 그리고 야잠자님, 저희 채널에 아주 원로, 네, 두 분이 다시 경쟁을 하시게 되었습니다. 저번에 300FC 막 이렇게 했는데 지금 이번에는 2만원 지금 왔다 갔다 하네요.
네. 자, 뭐야. 명장 퍼거스님이 어제 경기 가능하냐고 물어보셨네요. 지금 맞습니다. 명장 퍼거스님하고 근데 저번에 해가지고 누종FC님이 이겼었는데? 이미 명장 퍼거스님이랑 누종FC님과의 경기는 지난번에 치러가지고, 아, 친선 매치. 아, 네. 혹시 퍼거스님 혹시 이 영상 보시게 되면은 누종FC님이 친선 경기 이제 봤다고 합니다. 자, 그럼 두 분의 경기를 이제 진행하겠습니다. 네, 공이 보이네요. 바이에른 뮌헨. 지금 그냥 한쪽은 야람자님은 뮌헨이고 열정노구리님 어디죠? 지역이 기대되네요. 두구두구. 뮌헨 대 어디? 네, 좋습니다. 그럼 저도 두 분에서 누가 이길지 저도 궁금해요. 슛! 와우, 야람자님 선제골. 선제골. 시작하자마자 얼마 안 돼서 한 골 넣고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사디오마네. 네. 뮌헨 대 인테르네요. 아, 인테르. 아, 혹시 야람자님, 아, 열정노리님 타자 치다가 혹시 한 골 먹나요? <laughs> 뮌헨 리버풀. 네. 회사가 실력 많이 느셨나요? 그래도 덕분에 여기 유튜브의 구독자분들이 많이 알려줘가지고 좀 많이 늘었어요. 자, 제르단 샤키리 슛. 네. 공이 아직 살아있습니다. 바조 슛. 오, 1대1. 와, 이 경기 지금 팽팽한데요. 1대1입니다. 1대1. 지금 제가 이 방송을 처음 시작할 때, 처음 켰을 때 5분 있었어요. 그게 이제 누구였냐면 야잠자님, 열정너구리님, 목사님, 그리고 크림우유님, 그리고 지섭님, 이렇게 5분 있었는데, 그때 제가 이분들한테 공약을 걸었습니다. 동시 시청자 100명이 되거나 제가 챌린저에 가거나 하면은 이분들에게 뭔가 선물을 드리고 싶은 게 있다.
근데 어떤 걸 해드릴지 얼마 전에 결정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동시 시청자가 100명이 되거나 아니면은 챌린지 제가 3부를 찍거나 이것만 하면 돼요, 이제. 예. 저도 고민을 하다가 이분들한테 어떤 거를 해드리면 좋을까, 뭐 해드릴지는 지금 결정을 했습니다. 전술을 새롭게 만져드려야 하는구만 또. 네. <laughs> 짠. 궁금하네요. 슛! 아, 네. 제가 그때 제가 챌린저 가게 되면 공개하겠습니다. 근데 챌린저 영원히 못 가고 <laughs> 여러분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끝내 챌린저에 진입하지 못했습니다. 네, 좋습니다. 지금 1대1로 아주 지금 팽팽한 경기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다닥다닥 붙어있네요. 크크크. 데니스 베르캄프, 사무엘에토, 로베르트 바조 뛰었습니다. 슛! 데이비드 알라바. 저는 응바페에서 모라타로 변경했습니다. 응바페님! 슛! 네. 아, FC 온라인 아이디 들으니까 다시 기억이 나네요. 아, 그래, 맞아. 응바페님. 제가 이거 토너먼트 하면서 응바페님 기다렸어요. 이 응바페님도 여기 참가시키려고 상당히 많이 기다렸었습니다. 그 기억이 나네요. 이게 사실 이 토너먼트의 시작이 응바페님하고 그때 뭐 어떤 대화에서부터 좀 시작이 됐던 그런 게 있어가지고, 물론 이제 야한자님이 같이 이제 제안하고 했는데, 이 토너먼트를 어떻게 이끌게 된 어떤 경로가 응바페님도 한몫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응바페님을 기다리다가 기다리다가, 아, 육아에 지쳐서, 맞아 맞다, 그때 애기 보고 한다고. 저도 이제 언젠간 이 세계도 고민해야 되는데, 그때 기억나네요. 그래서 응바페님을 그때 하여튼 저희가 토너먼트 하면서 그래서 그 영상 보시면은 제가 응바페님께 감사 인사를 한 게 있습니다. 응바페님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하면서. <laughs> 조금만 연습하시면 월클 1부는 가실 것 같아요. 저랑 처음 하실 때보다 경기력이 확실히 늘어야겠네요. 봐야겠다. 토너먼트 경기 진행 방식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아마 11월쯤에 영상을 올렸을 거예요. 어떻게 어떻게. 근데 그 사이에 갑자기 하다가 계엄이 터지고 막 이래 돼가지고 공이 살아있습니다. 슛! 야잠자님 한 골 넣었습니다. 네, 지금 경기가 아주 박빙으로 진행되는 가운데, 지금 이 토너먼트를 진행하는 가운데 큰 사건이 두 개가 터졌어요. 그 계엄이 터지기 전까지만 해도 이 FC 온라인을 하는 이 재미가 쏠쏠했고 FC 온라인 제 시청자도 항상 상승세를 막 타고 있었는데 컴퓨터 아저씨도 아마 무서웠겠죠. 컴퓨터야. <laughs> 컴퓨터야 아저씨 이제 더 안 보이더라고요. 제가 항상 PC방에 이거 이적시장 받으러 가거든요. 지금 결승입니다. 결승. 2부 리그 결승이에요. 1부 리그도 이제 곧 결승이 됩니다. 간다 간다. 슛! 좋습니다. 슛! 이번에 결승을 끝내고 향후 토너먼트는 이렇게 길게 안 끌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게 길게 끄니까 유실되는 사람도 너무 많고, 차라리 저번처럼 300FC 같은 걸 하더라도 당일날에서 당일날 끝나는 게 앞만 봐도 맞는 것 같습니다. 슛! 2대2 동점. 와, 이 경기 어떻게 될지 진짜 모르겠는데 이거. 이렇게 해서 여기서 슛을 쐈습니다. 오늘 야암자님 키퍼 컨디션이 좋은 편인데 12시간 넘어가가지고 키퍼 컨디션이 좀 달라졌을 수도 있겠네요.
안녕하세요, 라코님. 반갑습니다. 라코님도 오랜만에 뵙네요. 나무위키님 안녕하세요. 강사님 1부 리그, 2부 리그 우승자 예측해주세요. 최근에 뿌챔스 하는 거 보는데 토너먼트 짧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시청자가 채팅으로 해설하거나. 뿌챔스가 뭐지? 뿌챔스 그 채널명인가요? 저도 한번 봐야겠네. 2대3, 3대3 토너먼트 재밌을까? 예, 저도 좀 고민 중이에요. 특히 저는 개인적으로 토너먼트 더 좋아합니다. 두치아 뿌꾸님이 그 대회 열어요? 그렇구나. 야한자님 다시 한 골 더 앞서갑니다. 아무튼 당일날 해서 당일날 끝내는 게 맞네요. 두치와 뿌꾸. 제 팀 만나면 이젠 아무도 못 막습니다. 엄청 봉하했거든요. 좀 이따 봐야겠네요. 자, 다시 갑니다. 슛! 골! 와, 3대3. 3대3, 3대3. 지금 이렇게 넣네요. 열정노님 저 슛 잘 넣는 것 같아요. 아까 저기서 넣으셨는데. 데니스 베르캄프. 아, 네. 1부 리그, 2부 리그 우승자. 지금 솔직히 말해서 2부 리그 우승자는 경기는 까봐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예측하기 어려워요. 근데 1부 리그는 아마 이번에 스탠바이존님이 다시 이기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좀 많이 드네요. 슛! 그 문제 하면은 깍꿍님 아니면 누종FC님인데, 그때 기존까지만 해도 깍꿍님이 조금 더 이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요즘은 또 누종FC님이 좀 체감상 좀 더 잘하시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한번 해봐야 알 것 같은데.
네, 현재 3대3 동률입니다. 근데 까꿍님, 네. 까꿍님이 아직 힘을 좀 숨기고 있을 수 있어서 한번 결과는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3대3 동률. 연장전 갈 확률이 지금 상당히 높아 보이는데 뛰었습니다. 공을 마지막 기회에 슛! 아, 제가 슛이라고만 했어도 알아서 잘 넣었을 수 있는데 괜히 슛이라고 했나? <laughs> 열정너구님이 공을 띄우려고 했는데 제가 슛 하는 바람에 <laughs> 네. 네, 연장전 이제 다시 진행합니다. 네, 혹시나 우승하시는 분은, 네, 어차피 delay가 있어서 안 들렸을 거예요. 아, 그렇구나. 네, 좋습니다. 우승하시는 분은 저한테 1대1 채팅으로 치킨 기프트콘으로 받으시길 원하면은 전화번호를 적어서 보내주시고요. 만약에 그리고 이제 그냥 계좌이체로 바로 받기로 원하시면 계좌번호하고 이름하고 무슨 은행인지 하고 그거를 1대1 채팅으로 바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500FC는 언제 보내드리냐면 그 게임 끝나고 제가 방송 끝나고 제가 다른 아이디로 접속을 해서 보내드릴 예정이라서 네, 방송 끝나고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근데 갑자기 궁금한 게 있는데 요즘 학생들도 계좌 쓰는가요? 제가 중학교 다닐 때 통장이 있었는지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있었는 것 같기도 하고. 다 아이디는 부캐 키우나요? 부캐 뭐 키운다기보다는 아무튼 요거를 FC를 전용으로 좀 선물해 드릴 만한 아이디가 있어가지고.
네. 카카오뱅크라고 있어요. 그런 걸로 보내드려도 되겠네. 좋습니다. 편하기는 솔직히 말해서 계좌로 보내는 게 훨씬 편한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알아서 통닭 사 드시는 걸로. 네. 편하신 대로. 네. 그래도 기념 삼아서 기프트콘을 받고 싶다 그러면은. 네. 그리고 여기서 까꿍님하고 제가 최근 경기에서 체감상은 지금 누종FC님이 이기기가 더 힘들었어요. 제가 같이 경기했을 때. 그래서 까꿍님이 저를 엄청 봐줘서 그럴지는 모르겠는데. 슛! 네. 와, 이거 승부차기까지 가는 게 아닐까요? 정말 열심히 했어요. 저도 이 토너먼트가 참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저도 빨리빨리 줄 거 주고 빨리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네. 아, 이거 한다고 진짜, 네. 토너먼트 하면서 막 사건 터지고 막 이러니까. 까꿍님 다음 판 가능하신가요? 네, 좋습니다. 오늘 막 결승까지 달리겠네요. 1부 리그, 2부 리그 결승까지. 이제 스탠바이 조님하고의 경기만 기다리면 될 것 같은데. 야잠자님의 경기 중단. 와, 이거 승부차기까지 가네요. 와. 결국 여기까지. 아, 네. 근데 이렇게 예측한 대로 지금 다 올라가신 것 같아요. 2부 리그는 제가 처음에 짤 때부터 열정너구리님하고 야잠자님이 결승에 붙지 않을까라는 라인대로 짰었는데, 목사님이 갑자기 뒤에 생각나서 제가 여기 붙인 거거든요. 아무튼 2부 리그는 지금 예측한 대로 왔습니다. 1부 리그도 사실 까꿍님하고 고독한 피파 인생님이 최종까지 갈 확률을 제일 높게 봤는데, 1부 리그도 승부차기 준비가 완료됐습니다. 둘 다 준비 완료됐어요. 네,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슛! 네, 한 골 넣었습니다. 자, 멈칫멈칫 한 골 넣었습니다. 아, 네, 한 골 넣었습니다. 멈칫멈칫, 어우, 막았네요. 데니스 베르캄프. 아, 네, 넣었습니다. 자, 프랑크 리베리. 네, 지금 한 점 차로 열정노구리님 앞서가고 계십니다. 어? 아, 예. 좋습니다. 슛. 네, 다시 동률. 사디오 마네 아니에요? 사디오 마네. 샤키리. 어! 네. 지금 열정노구리, 아, 야암자님 최종 우승 하셨습니다. 네. 네, 아무튼 열정노구리님이 일부러 두 골을 그냥 내준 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긴 하는데, 아무튼 네, 우선은 2부 리그 최종 승리하신 야암자님께 축하드리고요. 열정노구리님도 함께 게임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아무튼 야암자님은 저한테 1대1 채팅으로 계좌번호를 좀 알려주세요. 계좌번호 알려주시면은 제가 통닭 기프트콘을 대체해서 2만 상당이 어차피 그거라서 그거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개인정보라 가지고 이게 함부로 나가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따 방송 끝나고 보내면 될까요? 네, 방송 끝나고 보내도 되고요. 예, 그게 더 나을 수도 있겠다, 맞죠? 방송, 예, 아, 지금 가릴까요? 네. 혹시나 이게 뜰까봐.
짠. 1등한 개념으로 통닭 <laughs> 네, 집에 가족에게 통닭 탔다고. 왠지 모르게, 뭔가 모르게. 네, 좋습니다. 예. 네, 지금 야암자님의, 네, 지금 야암자님께서 뭔가 보내주셨거든요. 이거 혹시 이름도 알아야 안 돼요, 야암자님? 이름도 혹시 알아야 되지 않나요? 관계 없을 것 같은데, 제가 저걸 지금 일단 야암자님한테 제가 바로 보내겠습니다. 근데 야암자님 이름 어차피 계좌번호 쓰면 뜰 거예요. 일단 1등 하신 야암자님께, 제가 근데 이거는 처음 봐요. 이런 은행도 있었나? 확인했습니다. 마지막에 이름이 규 맞으시죠? 규. 요것만 확인해 주세요. 규 맞으시죠? 네, 알겠습니다. 2부 리그 지급했습니다. 예, 지급 확인됐다고 밑에 채팅에 확인했습니다 하면서 받았습니다 한번 쳐주세요. 예. <laughs> 예, 약속을 지키는 최 강사입니다. 혹시나 공개될 수 있으니까 비공개를 위해 채팅창을 올리고 올리고 업그레이드. 네, 됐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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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없어졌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시 쭉 얼굴 다시 작아져라. 그리고 열정노을님은 FC를 제가 뒤에 선물해 드리겠습니다. 열정노을님께 준우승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하고 5,000원 결제.
이렇게 해서 선물을 또 보냈습니다. 약속 이행 완료.